으악, 개급해! 아, 지릴 뻔했. 으악!
구자야, 무슨 일이야?
너무 아파!
도대체 무슨 일인... 뱀이!
안녕하세요. 저는 18살 남자인 김구자입니다. 이건 제 소중한 그곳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
구자 엄마, 우리 왔어. 안녕하세요.
어머머, 때마침 잘 왔어. 구자야, 파랑이 왔다. 어이, 또 왔냐? 저에겐 이 파랑이라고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 집과 저희 집은 친해 자주 왕래를 했죠. 그나저나 우리 같이 여행 가는 건 어때?
남편은 요새 바쁜데.
우리 구자랑 파랑이 데리고 넷이서 가면 되지. 남편들은 오히려 좋아할걸.
그래? 안 그래도 태국 여행이 좋다고 하던데.
자기, 얼른 남편한테 전화 때려.
여보세요?
응, 무슨 일이야?
이번에 구자 엄마가 아들이랑 엄마들이랑 넷이서 여행 가자는데.
좋아, 당장 가!
뭐야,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야, 당신이 하는 건 난 다 좋다고. 아빠들은 오히려 신이 나셨죠. 덕분에 일사천리로 여행을 준비할 수 있었는데요. 어머, 자기 왜 이렇게 이뻐?
이게 요즘 유행하는 공항 패션이래.
깔깔. 엄마들은 저희보다도 더 신이 나 보였죠. 그렇게 어찌어찌 태국으로 날아왔어요. 아, 개맛있네. 나 한 그릇 더 먹어도 돼? 이따 또 먹으러 갈 건데? 쌀국수는 배 금방 꺼져서 괜찮아. 으이구.
잘 먹어서 보기 좋구만 뭐.
전 물 만난 고기처럼 여기저기서 먹방을 찍었는데요. 그런데 급동 신호가
헐, 야, 그러길래 작작 먹었어야지.
죽을 것 같아. 화장실! 제 배는 주인에게 반항하듯 난리가 났죠. 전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화장실로 뛰어갔는데요. 으악, 개급해! 아, 지릴 뻔했. 으악!
구자야, 무슨 일이야?
너무 아파!
도대체 무슨 일인... 뱀이!
전 파랑이의 시선을 따라 아래를 내려다보았고 뱀이!
구자야!
아픔과 충격으로 기절했는데요. 구자야, 정신이 들어?
구자야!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, 학생. 앞으로 그곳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고.
다행히 뱀의 독이 없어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그로부터 전 꾸준히 치료를 받았고요.
야, 야, 공 받아라.
아니!
예!
아, 고마워.
야, 너 거기를 항상 조심히 하란 말.
아, 조용히 해. 그날 이후 수호신처럼 파랑이가 지켜준 덕분에 제 그곳은 나아지고 있고요. 하마터면 전 소중한 곳을 잃을 뻔했는데요. 그때 재빨리 절 구해준 파랑이에게 정말 고마워요. 앞으로는 좀 더 정신 차리고 살도록 노력할 거예요. 그럼 감사합니다.